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좋은 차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중고차 리뷰 채널을 보시면서 뭐 전국 최저가다, 전국 최저가다 이런 소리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 전국 최저가가 아니에요. 역사상 최저가입니다. 진짜 이 자동차의 이 브랜드, 이 모델이 이 가격에 나온 적이 역사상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제가 역사상 최저가라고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는 자동차인데요. 바로 한번 보여드리자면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비엠더블유의 G바디 모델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자동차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네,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이라는 제 친구 녀석이 이 차량을 리뷰한 적이 있는데요. 아니 이렇게 좋은 차를 못 팔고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희 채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차 내용 들으시면은 입이 떡 벌어지실 거니까요. 턱 조심하시고 제가 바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해당 모델은요, 그냥 G바디 모델이 아니라 오이공디 M 스포츠 플러스, 게다가 X-Drive라는 진짜 최고 트림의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게 이천백오십만 원밖에 안 합니다. 야, 이렇게 싼 차를 못 팔고 앉아 있더라고요. 진짜 환장하겠는데 이렇게 말하면 저도 못 팔면 욕 한 바가지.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제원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요, 이천십칠 년식 자동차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자동차입니다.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불량 하나 없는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사고 부위 같은 경우에는요, 아래 성능지 한번 띄워봐 드리면요, 교체 부위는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 휠하우스 전혀 교체가 들어가지 않은 단순 뼈다구 교체만 들어가 있는 자동차다. 주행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자동차입니다. 실제로도 제가 이 차량 타고서 시운전도 많이 해봤어요. 걱정 하나 하실 거 없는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백오십만 원? 야, 이건 진짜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상 엔카로 올려놔도 판매를 해도 되는데 아직 엔카에 올리지도 않았습니다. 저희 유튜브 시청자분들한테만 아주 가성비 좋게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G바디 모델은요, 일단 옵션이 많기로 굉장히 유명한 자동차입니다. 전면부 옵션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일단 Adaptive Cruise Control 에이씨씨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 카메라 당연히 부착이 되어 있어요. 전측방 감지 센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자동차가 이천백오십만 원인데 이걸 못 팔고 앉아있네. 참나.
아무튼 그렇고 디자인 자체는요, G바디에서 너무나도 예쁜 디자인이잖아요. 요게 사실상 이 세그먼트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모델이라고 하면은 벤츠의 E클래스라는 자동차가 있는데요. 이 BMW가 야심차게 출시한 이 G바디 모델이 출시되자마자 바로 일 위를 탈환한 그 전설의 자동차라고 합니다. 자, 이제 측면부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이 G바디는 휠도 예뻐요. 한번 보여드리면요, M 정품 휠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자체는 이사오 사오 알 십팔 인치의 자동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연비가 끝장나는 자동차입니다. 고속연비 무려 이십 킬로미터 이상, 이십 킬로미터 이상 찍히는 아주 연비 좋은 녀석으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이라고 하면요, 바로 요거 썬팅 자체가 굉장히 고가의 썬팅입니다. 지금 밖에서 봤을 땐 엄청 진해 보이죠? 안에서는 그렇게 진하지가 않아요. 그만큼 고가의 열차단 반사 썬팅이 들어가 있다는 점, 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측면부 옵션으로는요, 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keyless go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 보세요. 이러니까 벤츠가 따라잡힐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너무나도 예쁜 후면부 디자인까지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 테일 램프 면발광이 정말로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이 디자인은 여러분들 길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최소한 그래도 이천오백 이상은 하는 자동차인데 오늘 이천백오십만 원밖에 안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서 후방부 옵션으로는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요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게 트렁크 공간이 살짝 여기가 터구리가 젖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이 세그먼트에 비교해서는 적재량이 조금 좁을 수도 있다. 하지만 길이 자체가 엄청 깊게 빠져 있기 때문에 골프백 두세 개는 여유롭게 실을 만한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실내 또한 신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와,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 너무나도 예쁜 자동차 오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시트 자체가 나파 가죽입니다. 이게 M 스포츠 플러스 등급부터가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는데 해당 차량은 최고 트림의 차량이다 보니까 당연히 나파 가죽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열선과 통풍이 함께 작동이 되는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요, 썬루프인데 일반 인치수보다 썬루프 자체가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넓은 개방감을 함께 즐길 수 있을 만한 자동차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쪽 한번 보시면요, 정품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다 터치 패널입니다. 터치 조작감도 굉장히 좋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자동차고요. 내 차량으로 들어가서 차량 디자인, 차량 상태라든지 뭐든지 확인이 가능하시니까요. 체크 한번 해버리면 엔진 오일도 정상, 차량 점검 상태도 정상, 모든 걸 정상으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후방 카메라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요, 여기에 이 아래쪽에 있는 차 모양의 동그라미 버튼이 인텔리전트 세이프티라고 해서 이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요, 모든 내 차량을 보행자 그리고 자동차 모든 위험 요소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를 해주는 기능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요, 듀얼 공조기 시스템도 풀 오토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다, 다 터치예요. 터치, 전부 다 터치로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은 와, 벤츠보다는 확실히 옵션 면에서는 bmw가 좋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핸들 쪽도 신형 핸들로 들어가 있는데 핸들 자체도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어우, 너무나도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핸들 보실 수가 있고요. 이 가운데에 있는 핸들 열선, 그리고 반자율 주행까지도 가능한 버튼들이 함께 나열이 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요, 계기판도 전자식 계기판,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중고차 이천백오십만 원에 나온 전국 역사상 최저가 BMW 오이공디 G바디 모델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이천백오십만 원 진짜 저렴한 금액에 아주 많은 옵션을 누릴 수 있는 금액의 자동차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